녹화 시작됐군. 자, 안녕하세요. 제레입니다. 아, 이번에는 아, 방송 여태까지 못 들었으니까 밀린 모든 마블 녹화 시작해야 되죠.
넷마블.
소리가 너무 큰가? 오늘은 좀 앨범을 드디어 많이 해서 어디까지 됐냐면, 응? 헐. 어떻게 돼? 뭐? 잠깐만요. 얘네들만 나온다고? S부터 보자. S 여배우 카인 앨리스 렉시 춘장 양색이들 스킵하고 아르테미스. 굉장히 얘네는 좀 빡치겠다. 근데 설정해야겠구나. 칠십 미쳤니? 얘도 칠십 안 돼, 칠십 안 돼, 칠십 안 돼, 칠십 안 돼. 와, 대박. 빨리 가주세요. 꼭 받아서 칠십이 됐고, 이미지가 해가지고 돈이 없어서 좀 보고 있고요. 이렇게 됐고, 일단은 같은 번호판 가봅시다. 키모에서 테마파크 하고 하고 시작해봅시다.
어서와.
가자! 따다다. 니는 뭐야? 따다다다. 됐다. 자,
스타트.
한번 보자. 미친.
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. 두 번째 차례네요.
전부 다 S미야. S 플러스 삼이야. 우와, 빅토리아. 일단 전부 다 치유해주세요, 그죠?
팔.
일단 그냥 가시고요.
My turn.
다들 치유해주셔야지.
더블. 십. My turn. 오.
앨리스도 주의해주사야지.
십.
가져가세요.
지역을 인수당했어요.
벌써 삼 분이야.
팔.
팔.
포춘 카드. 사.
합의서. 음, 진짜 뽑았구나. 뭐 전부 다 이주사요.
My turn.
나, 응?
십. 더블. 사. 구.
합의서 있으니까 그래도.
십.
괜찮다. 그래도 좀 해주자.
십일.
헬멧
My turn. 더블. 십이.
나 왜지요? 아, 잠깐만, 아이템 생각보다 떴네.
구.
설마 아이템 안 사는구요?
칠.
이분이 막아버리네. 춘자
칠.
가비 합의서. 방금은 막 방송이야.
My turn.
좀 서비스해야지. 십,
더블.
십이.
포춘 카드.
의무실 이동. 두 편은 나무 이동 될 것 같나?
구.
아, 힐링, 힐링. 빨리 끝나겠네. 윤승호 맡아서 뭘 됐어. 너무 비싸다, 왜 일 분이야.
십일.
이제 저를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네. 자, 죽여 빨리. 마지막에 삼십오 점 뺏고 끝나는 이 하시고. 여덟 개.
반가워.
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기 때문에 한 번 더 할까? 어, 업로드가 두 개 될 것 같네요. 그럼 이 방송 끝나고 새로운 맵 방으로 방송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